콘텐츠가 횡령 자금 은닉에 활용되나요? 콘텐츠가 횡령 자금 은닉에 활용될 수 있는지는 해당 콘텐츠의 생성 유통 과정에서 자금 흐름이 불법적으로 연결되었는지 여부에 달려있으며, 실제 사건에서는 먼저 관련 거래 내역, 송금 기록, 계약서, 계좌 추적 자료 등 모든 증거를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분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변호사는 이러한 자료를 기반으로 자금의 출처와 용도를 명확히 입증하고 수사기관이나 금융당국 조사 대응 전략을 수립하며 필요시 자금 흐름과 관련된 법적 책임 범위를 평가해 초기 단계에서 불리한 상황을 최소화하는 조치를 권고할 수 있습니다. 특히 횡령과 은닉이 결합된 경우에는 민 형사적 책임이 복합적으로 적용될 수 있으므로 자료 제출, 소명, 법적 의견서 작성, 내부 감사 대응 등 단계별 전략을 체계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중요하며 전문 변호사의 조력 없이는 초기 대응에서 실수나 누락으로 인해 불이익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준비는 단순 방어를 넘어 향후 형사처벌, 민사책임, 자금 환수 절차까지 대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